starcraft의 자존심 sonic TV 함께하고 있습니다. 픽스 스타리그 삼십이 강 F조 임홍규 선수, 김기훈 선수의 그 승자조 경기인데 어, 해설자분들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을 때 기대가 정말 되는 매치다고 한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네, 아니 왜냐하면 일단 그 오늘 삼 전 이 선승제의 첫 경기들을 모두 이 대 영으로 상대를 셧다운 시켰다는 거고, 거기에다가 경기력 자체가 아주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정말 누가 이길지 모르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거죠.
아,
네, 너무나 상대 종족전에서 강한 선수들끼리 네, 맞붙었기 때문에 아 진짜 최고 수준의 저그와 이제 프로토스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계속 기대된다 말씀을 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기대되는 경기가 벌써 준비가 됐고 단판 승부기 때문에 두 선수 후회 없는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서킷 브레이커에서의 승자조 경기입니다. 십육 강으로 누가 가게 될지 임홍규와 김기훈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다섯 시 노란색 저그가 임홍규 선수입니다. 오늘 분위기는 이 대 영으로 현재 승자조 올라왔기 때문에 분위기 굉장히 좋고요. 임홍규 선수. 자, 표정도 굉장히 진지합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힘있고 공격적인 이런 저그 스타일을 보여주는 프로토스가 뭔가 자신이 어, 무기를 준비했더라도 준, 뭔가 이 포스에 짓눌려서 자신의 장점을 발휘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이런 식의 에, 플레이를 또 임홍규 선수가 보여줬었고요.
네, 열한 시 빨간색 프로토스. 아, 지금 임홍규 선수 개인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자, 임홍규 선수 오늘 뭐 손놀림 굉장히 깔끔. 아, 자, 프로토스 김기훈 선수의 개인화면 나오고 있네요.
네. 네, 빈틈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주 진짜 탁월했었던 또 아, 김기훈 선수입니다. 상대가 견제, 내가 견제를 했을 때 상대가 정말 못 막을 만한 타이밍 이런 것들도 너무 잘 알고요. 구, 공격 무기가 되게 다양해요. 좀 우직한 플레이를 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인데 아, 실상은 그 스텝도 굉장히 빠르고 아, 몸놀림도 가벼운 이런 그 타입이라서 너무나도 좀, 아, 좀 까다롭게 느낄 것 같습니다. 이 철, 이 철권 캐릭터 중에 밥이라고 있어요.
자,
밥.
아, 밥. 그 어떻게 혹시 어떻게 생긴 캐릭터죠?
네, 밥. 일단 김기훈 선수처럼 생겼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철권 캐릭터 중에 밥이라고 있는데 굉장히 좀 체중이 나가는데 몸놀림이 굉장히 빨라요.
<laughs> 예. 아,
예, 그래갖고 뭐 한때는 너무 이거 사기캐 아니냐 이렇게 불릴 정도로 굉장히 그 아, 무서운 그 캐릭터가 하나가 있는데 그 선수와 약간 비슷합니다.
저는 그 철권에 그 댄스 추면서 싸우는 캐릭터 있지 않습니까?
음, 아, 그 사포에 카포에이라 하는 예 하는 그 브라질 쪽.
아, 카포에라. 음, 브라질 맞습니다.
네.
네,
전 그 캐릭터 잘하거든요.
음, 뭐 못 믿겠네.
뭐 좀, 네, 저 누굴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름도 모르게 모르는데 잘한다라고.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아, 맞네요.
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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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겁니다. 에디.
예.
에디가 있고 또 여자가 또 따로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더 오래된 그
스트리트 파이터.
스트리트 파이터의 예, 블랑카 같은.
스트리트 파이터 누구 어떤 캐릭터 잘하죠?
달심, 약간 달심 쪽이신데.
블랑카.
예.
<laughs> 예.
<laughs>
<laughs> 아, 달심 좋죠.
아, 소닉이 좀 블랑카 닮은.
네. 예, 소닉이 약간 블랑카죠.
아, 저 그 말고 혼다 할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차라리.
아니요, 블랑카가 더 어울려요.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아, 블랑카가
네.
쪽이. 예.
그 팬티만 입고 다니는 캐릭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비슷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
굴러다니고.
네.
아, 자, 두 probe 오자마자 또 견제해주고 있어요.
네.
자, 이게 오늘 두 선수 모두 다, 야, 그러니까 서로 안 밀려요, 서로.
오, 안 밀려요. 네.
자, 자, 그러면서 지금 드론, 오, 잡히면 안 되죠, 드론.
네.
자, 잡아냅니다.
어!
이야, 김기훈!
자, 지금 딱 임홍규 선수의 표정. 저희가 기대했던 게 이런 장면이었는데 서로 밀리지 않는 패기 싸움.
야,
근데
음,
육저글링.
딱 득점 땄어요.
예, 또 육저글링 항상 먹으니까 이저글링 정도 뽑고 그 다음에 뭔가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육저글링.
아, 저 probe 잡아냅니다, 바로.
그래서 압박감을 심하게 서로 압박 싸움입니다. 압박에서 안, 안 뒤지려고 하는 이런 그, 어, 선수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기싸움이 장난 아니에요.
그럼요. 거기에다 단판이거든요, 여러분.
예, 저는 올라왔어요. 지금 probe도 입구 막고 있는데, 자, 빈틈 한번 보일 수
네.
이거는 못 들어가요.
있을지.
아, 못 들어갑니다. 꼼꼼합니다.
자, 그래 맞는 probe는 뒤로 빼면 되고요.
네.
야,
어,
야, 진짜 위력적입니다. 위력적이에요.
네, 이게 사실 고수들, 정말 그 빈틈없는 고수들끼리의 대결은 거의 두 가지거든요. 처음부터 치고받고 난전, 아니면 일격필사 한, 한 번으로 끝나는 거.
음.
근데 지금 양 선수의 느낌은 약간 좀 치고받는 느낌이 있어요.
네. 벌써 이제 예, 서로 간에 이제 잔펀치만 주고받는데 씩씩 소리가 납니다.
자, 그만큼 그래서 더 기대를 했겠죠.
아주 <laughs> 진짜.
그렇죠? 예, 구경하는 사람은 안 보이는,
네.
음.
가만히 서 있는데.
네.
자, 그리고 그 픽스 이번에 어, 스타일링 이어폰.
네.
예, 지금 뭐 화면에 나오고 있지만 스타일링 이어폰 저번에 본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굉장히 이쁜 어, 이어폰이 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예, 뭐든지 이제 스타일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평범한 거보다 자신만의 스타일! 이런 거!
자, 자신만 잘 이거예요.
이런 거!
와, 진짜.
자, 어, 어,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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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그러나 막고 있고요. 이, 야, 김기훈도! 자, 김기훈도!
아, 들어갔어요.
어,
아니, 정말 임홍규는, 아니
야, 두 개.
야,
김기훈 선수가 다 예측하고 있고, 근데 놀라운 거 임홍규는 알아도 한다는 거고 통한다는
참.
그냥 해요.
거거든요.
네, 밀어붙이는 게 중요해요. 이게 스타일이라는 거죠. 스타일링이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남들 하는 대로 똑같이 하는 거 아무 의미
아,
의미 없죠.
없다라는 거를 아, 알고 있는 겁니다. 이어폰도 역시 마찬가지고 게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laughs>
뭔가 자신의 스타일이 있어야 상대방을 당황시키고 주목을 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야, 저글링 두 마리 돌아 또 괴롭혀주고 있고요.
야, 이거 참,
이거 진짜 프로토스가 앞마당 먹고 되게 괴롭거든요.
어.
이게 질러 나와도 질러 나와도 이게 신경 쓰이는 부분이에요.
네.
자, 저는 더 뽑고 있는 거는 봅니다. 그래도.
야, 이건 잘 봤네요. 저글링으로 한...
자, 아, 저라바까지 확인하면 더 좋았을 텐데.
음. 아, 괴로워요. <laughs> 김기훈.
그러니까 저,
가스가 말려요.
아,
네, 여기에 신경 쓰느라고 나가있던 probe 컨트롤 잘 못해준 건데 이거 저글링 돌파 작전 시도하는 거거든요.
또 갈 수도 있어요, 임홍규라면.
네.
막 미네랄 물고 있는 그 어, probe가 가스통으로 막 들어가고 지금 빨리 수습해야 됩니다. 수습해야 돼요.
자, 이런 거 자체가 지금은 초반부터 기싸움. 아, probe 한 마리도 오!
이런 거 괴롭지, 이런 거 괴롭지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Stargate가 올라가고 이랬는데 불이 안 들어와 있어요.
예.
가스가 말렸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바로 가야 됐죠?
그렇죠. 신경 쓰는 것, 신경 쓸 것도 많고.
자, 드론 한 기가 아!
이거 아, 임홍규!
웬일입니까 이게?
지금 나름대로 김기훈 선수가 이거 봤어요.
웬일입니까?
봤고 그래서 입구 안 뚫리려고 등치 큰 dragoon 놔뒀는데
야!
야, 네.
그걸 비집고 들어왔어요.
또 들어갑니다, 임홍규.
수습해야죠. 예, 진짜 성질 급한 게이머 같은 경우면 이 상태에서 딱 들어왔을 때 그냥 지지치고 다른 게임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어찌됐든 기분이 나쁜, 예, 이런 상황입니다.
와,
야, 임홍규 이러면서 spire 완성 거의 다 돼가고
아니 이거
와, 이러면
있고요.
진짜 무슨,
견제가 뭐가 없어요. 이러면은
이거는 정말 뮤탈 승부 됩니다.
예, corsair를 뽑아야 되는데 와, 이건 진짜
아, 자, 임홍규 선수가 새로운 그 스타일의 저그를 만들어내는 것 같은.
네,
자, 에스케이텔레콤이 점프로 임홍규거든요.
아니 이제 corsair를 한 기 찍는데
어우.
네,
이거는 이 저글링으로 계속 괴롭히면은 예, 순식간에 그 corsair 잡히는지도 모르는 그 상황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자, 계속 괴롭히거든요. 이러면서 probe 한 기 또.
예, 가난하지만 공격적이다라는 게 저그 스타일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스타일 중에 하나입니다. 가난하게 출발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서 상대방을 괴롭혀주고 그다음에 부유하게 만드는 이런 이상적인 형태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홍진호 선수 같은 경우는 예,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이제 가난하게 플레이하지만 끝까지 가난하다라는 자, 단점이 있었거든요.
네.
<laughs> 예, 그런데 임홍규 선수는 적절하게 드론도 채울 줄 아네요.
네. 예. 그러니까 사실 근래 들어서 어떤 저그의 스타일리스트는 거의 운영형이었어요.
와, 한 마리 또,
그럼요.
예.
또, 또.
근데 저 오늘 경기만 딱 놓고 보면 정말 이번 픽스 스타리그에 출전한 저그 가운데 가장 스타일리스트입니다.
네.
음.
임홍규 선수.
아, 공수 밸런스도 너무 좋고요. 아주 공격적으로 지금은 아, 상대방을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데 만약 사실 저런 플레이가 실효를 거두지 못하면은 지금 드론을 찍었고 이제 심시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어, 프로토스의 치고 나오는 견제를 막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런데 들어가서 너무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냥 배짱 있게 플레이를 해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번 시즌 왜 우승 후보로 불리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게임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시청자들한테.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저글링의 어떤 공격과 피해 때문에 위축돼서 corsair가 자신이 없어요. 예, 아!
어, 이거 그냥 갔으면 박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으로선 김기훈 선수가 돌파구로서 예, 다크 정도를 예상해 볼 수가 있, 있을 텐데 이게 다크마저도 실효를 못 거두면 아예 임홍규 선수가 올인이 아니라 지금 다른 스타팅까지 가져갔거든요.
빈틈이 없어요.
예,
예.
자, 또 저글링들 또 들어갈 수 있어요.
전환도 잘해요.
또 들어갈 수
이건! 이거 써, 써도 아무, 아무 데미지
아니 무슨,
있어요.
없거든요.
아니 자기 집이 안, 자기 집이 아닌데 자기 집처럼 들락날락거리고, 예, 주인, 집주인인 김기훈 선수가 이제는 문을 열어둬요.
아, 이러면 안 되죠. 예.
예.
아, 익숙해져서.
익숙해져서. 와, 진짜?
아, 이거 진짜 악순환이죠, 악순환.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자,
현재까지 김기훈 선수가 처음에 probe로 드론 잡은 게 다예요.
예, 표정은 익숙해진 것 같지 않아요, 김기훈 선수가.
와,
와, 이건 익숙해져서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죠. 왜 이 타이밍에 저글링 난입을 허용을 합니까?
그렇죠.
허용을 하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허용을 하게끔 만들어놨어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김기훈 선수가 지금 무너졌다라는 거고, 와, 오늘 완벽했던 김기훈 선수가 <laughs> 임홍규에는, 임홍규 선수에게는 그런 만큼 다크가 뭔가 해야 되는데 다 막혀요.
이야, 이거는 진짜 빈틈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임홍규 선수의 빈틈을.
이야, 빈틈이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수 전환이 너무 빠르고 그, 그 자신의 공격 자체도 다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견제 타이밍 이런 거 잡을 수 없어요. 잡으면 안 돼요. 그냥 묵직하게 해야 됩니다. 박수, 머릿속에 박수범 얼굴 떠올리면서 묵직하게 해야 됩니다.
네. 그 지난 시즌 그 임홍규 선수가 준우승할 때의 어떤 모습, 아, 칠 차 때 그때까지는 사실 임홍규 선수가 공격적인 저그는 맞다라는 느낌이 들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공격적인 선수가 유연함까지 갖추는 거는 정말 힘들거든요.
칠 차 때
근데 그 유연함을 갖추면 정말 무서워집니다.
네.
거의 입스타로만 말했던 저거였죠, 그런 플레이들이.
임홍규 선수가 지금 그래요.
예, 막 때리는데 너무 정교하게 잘 들어가요. 그냥 아, 그 아픈 부분을 찾아서 들어가는 이런 그 모습인 것 같아요. 손도 진짜 빠르고, 아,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괴로운 그 타이밍도 너무 잘 알고 드론 다 지금 생산해 놨죠. 예, 그러니까 김기훈 선수 같은 경우는 뭔가 힘있게 플레이를 하는 걸로 지금은 테마를 잡아야 됩니다.
네, 사실 여기에서 입스타를 하자면 이 단계에서 뭐 셔틀 드랍이 됐든 뭔가로 흔들어 놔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요 상태로 그냥 힘싸움 가면 예, 김기훈 선수의 힘은 임홍규 선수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네.
아, 저글링들 근데 또 한 번 돌죠 지금 임홍규.
예, 저글링 합쳐가지고 이 병력 잡아먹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주력 병력은 도망가고, 도망가고!
자, 저글링들 준비하고
네,
아, 또, 또 들어가요.
있어요.
이거, 이거 도망 못 가게 계속
또 들어가요.
아카
도망 못 가게.
어허!
아, 이건데 여기는
이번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아니,
수문장 여기 여기 아카이 있는데,
자, 자, 근데 빈틈 찾기 자.
이거는 조금 저글링이 예, 자만심이 좀 있었고 <laughs> 워낙
예, 안 되죠. 요걸 잡아야죠. 그냥
네.
잘 들어가다 보니까 예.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근데 아칸을 세워놨다는 것 자체도 얼마나 지금 <laughs> 김기훈 선수가
네,
<laughs>
예, 이게 난입 때문에 힘들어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드라운 감싸 안으면서 한 마리 잡아주고요.
예, 꼭 껴안았죠.
뺍니다, 뺍니다.
아주 그 저글링들이
예. 아니, 이게, 아니 값싼 저글링으로 이런 효과를 보면서 지금 드론들을 와,
야,
왕창왕창 채워놨고 lurker 나와서 안전하고 이제 드랍 대비하고 어, Queen's Nest 올라갔겠다. 아, 상대방 멀티만 방해하면서 네, 하이브를 찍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또 들어갑니다, 앞마당으로.
아까만큼의 효과는 없지만 기분 나쁘죠.
예.
캐논 두 개.
이제는, 이제는 병력 찍어내면 돼요.
네.
그냥 병력 찍어내고 high templar 있던 말든 소모전 펼치면 저그가 좋은데
네.
자, 셔틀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러커도 올라가서 멀티 타이밍 한번 견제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인데.
자, spore 하나 있어요. 임홍규 선수 반응을 빨리 할 수
네.
이게
있을지.
해처리가 세 개.
드론이면 드론일 것 같은데
자, 저글링들 아칸 또 잡아주고요.
아칸!
저글링이 이제는 아칸이고 뭐고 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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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뵈는 게 없습니다.
야, 캐논 깨고 lurker 왔어요.
네.
저글링이
아, 근데
아,
지금 셔틀 견제 해야 되는데
아, 아칸까지.
가야죠.
아,
이거는 지금 임홍규 선수가 조금 <laughs> 안 해도 되는 그 플레이를 한, 한 건데 사실 어, 뭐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쓰리 그러니까 여기에서 네, 봤습니다.
자, 봤고요.
아칸도 지금 있기 때문에 러커가 같이 와야 돼요.
자, 저글링들 봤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예, 하이브를 가지고 되고
하이브만 가도 사실 돼요. 자, 멀 네.
히드라를 사실 좀 찍어야죠.
네.
그냥 물량으로 지금 어, 가스 멀티를 안 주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자, 김기훈 넘어왔어요.
자, sunken 지으면서 저글링들 뽑아주고 있는데,
러커는 예, 저글링 위주였기 때문에 러커는 지금 없네요.
자, 방일업된 저글링입니다 지금.
네.
되돌아갈 수 없는 병력이에요.
네.
김기훈 선수는 지금 도박을 걸었어요.
아, 아칸 한 마리 믿고 왔는데 저글링 숫자가 많아요.
예. sunken 깨고 sunken 깨고 구석에 자리 미네랄 뒤에 자리 잡으면 좋은데
아,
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지금 나름 자신의 주병력을 거의 다 투자해서 도박을 걸었는데 깔끔하게 막혔습니다.
네.
아, 임홍규.
그리고 이제 이제 뽑아놨었던 병력으로 멀티 체크, 그리고 하이브 완성, defiler mound 완성, 아, 이렇게 시키고 그다음에 뭘 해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추가 멀티 견제하면서 물량 찍어내서 그냥 계속 들이받고 소모전하면 예, 토스가 말라 죽는 경기가 나오는 거죠.
네. 아, 또 아칸 만드는데 여기서 zealot들이
자, 또 한 번 갑니다. 자, 자, 근데 감싸 안으면서 잡아줘요.
야, 진짜 가장 겁없는 저글링을 오늘 보았습니다.
야,
와,
야, 임홍규.
아,
지지!
체제.
야, 임홍규 너무 퍼펙트합니다, 임홍규.
제제.
와,
아, 이거 어, 프로토스를 어떻게 이기나요?
아 정말 픽스 스타리그에서
<laughs>
어.
저그뿐만 아니라 모든 종족을 통틀어서도 가장 시원한 가장 시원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임홍규 세레머니 나오죠. 자, 옷을 벗는데요.
예, 옷을 벗는데요.
어, 임홍규 선수.
어, 이거 그거네요.
자, 아, 자신의 에스케이텔레콤, 전 에스케이텔레콤 팀의 유니폼 입고 왔습니다.
유니폼. 네. 아, 저는 그러니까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명문팀 출신의 나는 프로게이머다.
아,
예, 이런 겁니다.
자, 임홍규 선수 뭔가 세레머니를 할 것 같은데 그냥 너무 게임이 안 한대요.
안 한대요.
아, 고개를 흔드는.
<laughs> 네. 야, 이거는 진짜 임홍규 약점이 없어요.
아,
빈틈이 없습니다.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참 김기훈 선수가 와 그렇게 마찬가지로 똑같이 빈틈이 없었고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줬던 임홍규 선수의 지금 표정은 진짜 흔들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네.
그로기 상태처럼 느껴져요.
예, 김기훈 선수가 진짜 어, 영화 친구에서 보면 그런 장면 나오잖아요. 마지막 클라이막스 때 많이 먹었다 아니다. 그렇죠.
아, 많이 먹었다 이거.
예, 그 표정이에요.
예.
딱.
네.
예.
근데 저는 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지금 대기하고 있는 선수 가운데 예, 허영무 선수는 차라리 임홍규 선수가 올라가 버리는 게, 아, 본인 입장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그렇죠. 최종전 가게 되면 예, 다 피하고 싶을 거예요.
네.
오늘 임홍규의 이런 분위기라면.
와, 임홍규 진짜 대단하네요. 프로토스전에서의 포스가 처음 공격뿐만 아니라 프로토스들이 대비를 뭐 잘했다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무조건 뚫렸겠습니다만은, 예, 일단 뭐 뚫리, 무조건 뚫리게끔 이렇게 이제 이 상황을 만들어 놓고 진짜로 뚫고 들어가서 이득 다 챙긴다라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인터뷰 준비된 것 같습니다. 승자 인터뷰 임홍규 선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스스타리그 F조 오늘 십육 강의 첫 번째로 안착한 우리 임홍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일 경기부터 굉장히 압도적인 이 대 영 승부, 그리고 상대가 허영무 선수였단 말이에요. 가뜩이나 토스 가뭄 때문에 아, 이거 허영무 선수가 올라가야 될 텐데 라고 응원한 선수가 굉장히 많았을 텐데 임홍규 선수가 정말 겁을 하나도 먹지 않고 계속해서 압박을 하면서, 아, 그리고 어, 자, 여기에 대해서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허영무 선수를 상대로 이 dropship을 계속해서 정, 아, dropship을 빠르게 막아냈단 말이에요. 그쵸? dropship, drop을 막은 거죠. 그쵸? 자, 이때 허영무 선수가 이렇게 들어올 걸 미리 예측을 하고 계셨나요?
아니요, 그 보면서 맞춰갔는데 일단은 음, 생각 외로 너무 못해가지고 연습을 안 하신 것 같아요. 다음 스타리그 나올 때는 좀 연습 좀 하고 나오셔야 될 것 같고요. 연습 안 하는 분들은 좀 반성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임홍규 선수 정말 연습을 굉장히 많이 연-, 했다는 걸 정말 실력으로 보여주셨고 화면으로 확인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해설진 여러분들께서 겁없는 저글링을, 어, 겁없는 저글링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예, 이런 뭐 반응 괜찮으신가요?
네, 일단은 겁없는 <laughs> 저글링이라는 단어가 좀 <laughs> 기분 좋고요. 어, 일단은 초반에 드론 한 마리 잡혀가지고 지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김기훈 선수가 많이 긴장한 것 같아서 쉽게 이긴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너무나도 멋진 경기 보여주신 우리 임홍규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이제 십육 강에 올라가실 거잖아요. 오늘 경기를 보고 정말 준비를 열심히 할 이제 상대 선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 만날 선수들을 위해서 그냥 멋지게 패기 있게 한 말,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연습 안 하면 마패당할 각오. 앞 경기 허영무 선수 경기 본 것처럼 마패당하니까 연습 좀 하고 오시고요. <laughs> 아, 그다음 뭐 추가적으로 사적인 말 해도 되나요?
네네.
아, 그 병원에 있었을 때 시청자분들 많이 와주셔가지고 랑랑 형님이랑 수의사 형님한테 감사드리고요. 그다음 <laughs> 그다음 음, 일단 아프리카에 처음 왔었을 때 설거지라고 무시를 많이 당했었는데 그 분위기를 일단은 제가 스타리그, 픽스 스타리그를 통해서 바꿀 거고요. 어, <laughs> 그다음 이번 달에 수입이 많이 안 좋았는데, 예, 아, 철구 형이랑 봉준이 형이 차비도 다 지원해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면서 제 아이디로 방송 키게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 예. <laughs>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혹시 방, 방송하고 계시는 거죠?
아, 네네.
네, 우리 임홍규 선수에게 많은 별풍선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까이 좀 오세요. 우리 승자라서 인터뷰 할 거 되게 많아요. 한 말씀 더 해주실 거 있으세요?
네. 아, 예. 아, 그다음 경기 와주신 분들 빼먹었는데 일단은 진짜 하나도 안 올 줄 알았어요. 칠 차 스타리그 때는 뭐라 그러지? 제가 아는 분이 하나도 안 와가지고 경기 끝나고 조지명식 때도 아무도 안 와가지고 혼자 집 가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많이 와가지고 오늘 고기 파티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멋진 경기력 보여주신 임홍규 선수였고요. 어, 계속해서 다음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진들 나와주세요.
야, 임홍규 선수 뭔가 우승 소감 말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제 시작인데.
네.
예.
<laughs>
아, 근데 이번 달 수입은 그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정도 경기력이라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고요. 그 결승전 무대에서 항상 아, 결승전 무대에서 뭔가 멋진 모습을 보여주던 허영무 선수까지 이 대 영으로 잡았기 때문에 마치 결승에서 우승한 듯한 이런 소감이 나올 법도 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워낙 경기력이 좋았기 때문에 예, 본인도 이제 본인의 어떤 경기력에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액션 브이티 병수 삼백삼십칠 개.
그렇습니다.
네, 삼삼칠 박수로 이제 응원하는 아,
어, 예.
예, 임홍규 선수의 팬인데 저희
하시는 거죠?
음.
방에 삼삼칠을 <laughs> 쏴주셨어요.
네. 예, 감사합니다. 뭐 임홍규 선수에게는 더 큰 어, 선물이 있으시겠죠. 예, 확실히 좀 임홍규 선수의 경기력 자체가 지난 시즌에도 이제 보여줬었던 경기력보다 훨씬 좋은 경기력을 가지고 나타났기 때문에 아, 이후에 임홍규 선수의 행보 그리고 프로토스들이 과연 임홍규를 어떻게 맞상대를 할 것인가 파해법 아, 이런 것까지 계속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그 흥미거리가 생겼네요.
자, 여러분들 뭐 픽스 예, 스타리그라고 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현재 기사가 실시간으로 데일리 스포츠에서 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검색해 주시고요. 허영무 선수와 아, 그리고 노재상 선수의 패자조 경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강국에서 짧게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